프레젠테이션 내용구성의 순서. 첫 번째는 키워드 추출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의 목적 달성을 위한 핵심 내용입니다. 세 개 내지 다섯 개가 이상적이고 포괄적이고 함축적으로 추출합니다. 두 번째는 제목 설정입니다. 하위 내용을 잘 대표할 수 있도록 설정하고요. 간결하게 다섯 단어 이내로 설정합니다. 쉽고 명확하게 위치, 글꼴, 크기, 색깔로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제, 서브타이틀을 활용합니다. 운율이 있으면 금상첨화겠지요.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게 설정합니다. 명사형, 서술형의 선택은 상황에 맞게 선택합니다. 세 번째는 전개도 작성입니다. 오프닝에서는 자기소개라든가 오프닝 멘트가 들어가고요. 서론에서는 주의 집중 또는 링크되는 부분을 안내합니다. 본론에서는 주요 내용이죠. 세부 내용이고 근거 자료를 제시합니다. 정리 단계에서는 핵심 내용을 정리하고 결론을 도출합니다. 질의 응답 시간에는 긍정적 이미지를 강화하는 것, 그 다음에 추가 내용이 있으면 여기에 추가합니다. 결론에서는 의사 결정, 행동을 촉구하고 감사의 표현을 나타냅니다. 네 번째는 내용의 구조와 다섯 번째는 우선순위의 결정입니다. 우선순위는 목적 달성의 기여도에 따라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데 우선순위가 높은 것을 먼저 제시합니다. 그 다음 우선순위가 낮은 것은 경우에 따라서 첨부 자료나 삭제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표현 방법의 결정입니다. 인용, 예시, 비유, 예화, 사례들을 이용하고요. 수학적 합리성, 데이터의 정확성이 요구됩니다. 다음 구체적 이익을 제시합니다. 간접적 위협도 제시합니다. 질문도 할 수 있죠. 대항목으로 이동 시에는 정리 및 예고를 해줍니다. 첫째, 둘째, 셋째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경험에 익숙한 형태로 환산합니다. 직접 간접적인 경험, 즉 시범, 시연, 실습, 체험 등을 이용합니다.